네, 오늘 허락하신 말씀은 요한복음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입니다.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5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신 줄 알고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이 시간은 요한복음 3장 3절에서 5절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거듭난 축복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13장 34절 말씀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니라고 하신 것을 보아 오늘 본문의 말씀도 비유의 말씀이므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 내용이 무슨 뜻인지 바로 알고 깨닫는 귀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대화의 내용에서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를 우리 주님께서 니고데모에게 진실로 진실로 말씀하신 아주 중요한 말씀인데, 니고데모는 예수님이 하늘에서 오신 것을 알았지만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믿지 않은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 요한복음 3장 1절 말씀부터 이어서 보시면 유대인의 관원 니고데모가 예수께 나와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께로 오신 선생님이요, 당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아니하면 당신의 행하시는 표적을 아무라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니고데모에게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오늘 본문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그러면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 날 수 있사옵나이까? 하고 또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네게 진실로 진실로 또 말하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예수님과 니고데모의 내용의 대화에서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니고데모는 거듭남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기독교인들의 이 거듭남에 대해서 알고 있는 것은 세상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잘못된 생각을 버리고 새 사람이 되어서 바로 예수 믿는 것이 거듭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 무엇을 말씀하는 것인지 알고 깨달았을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지금 빠르게 변화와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관습에 젖어서 옛것을 추구하고 고집한다면 그 사람에게는 변화와 발전을 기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마가복음 7장 8절 말씀에 보시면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유전을 지키려고 바로 율법에 매여서 바로 유전에 매달려 신앙한다면 그 사람에게는 거듭나의 비유도 모르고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성경에 기록된 구원의 길을 갈 수 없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느냐 못 들어가느냐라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바꾸어 말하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물에 대한 말씀이 나오죠. 모든 생명체는 물이 있어야 탄생할 수가 있고 모든 생명체는 물이 있어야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에 물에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한 말씀을 보시면 왕하 5장 1절에서 16절 말씀을 제가 축약을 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람 왕 때에 군대 장관으로 있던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린 것을 보고 이스라엘에서 사로잡은 계집종 아이가 주모에게 하는 말이 저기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다면 장군의 병을 그 선지자가 고쳤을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말을 전해들은 나아만 장군은 자기가 모시는 아람 왕에게 그대로 전하죠. 아람 왕은 그럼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과 선물을 보낼 것이니 가서 부탁을 해봐라 라고 합니다. 그래서 글과 선물을 받아본 이스라엘 왕은 나아만 장군의 병을 고쳐주기를 원했을까요? 거부를 했을까요? 거부를 했습니다. 이스라엘 왕은 자기 옷을 찢어가며, 그 비싼 왕이 오실 텐데 왜 찢었을까? 나는 궁금해요. 자기 옷을 찢어가며 내가 하나님이냐? 내가 죽이고 살리는 자냐? 어째서 문둥병 걸린 사람을 내게 보내서 나를 시험하는 것이냐? 시비를 거는 것이냐? 하고 난리가 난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왕하 5장 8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이 자기 옷을 찢어가며 난리를 피웠다는 소식을 전해 듣고서 왕이여, 어찌하여 옷을 찢었나이까? 문둥병 걸린 사람을 내게 보내소서. 저가 이스라엘 중에, 어디 중에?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 알리이다 라고 해서 문둥병 걸린 나아만 장군을 엘리사 집에 오게 했지만 문 밖에 세워둔 채 바로 사자를 보내서 하는 말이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씻으라. 그러면 네 살이 여전하여 깨끗해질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의 말대로 행했습니다. 여러 가지 핑계를 대고 이유를 댔지만 그래도 엘리사의 말대로 몸을 요단강에 가서 씻고 나옵니다. 어떻게 씻었을까요? 들락날락 들락날락 6번까지 몸을 씻고 나와도 몸은 변화가 없었는데 7번째 몸을 씻고 나왔을 때에 몸은 변화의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물에서 나왔을 때 문둥병이 났고 또 물에서 나왔을 때 7번 씻고 나왔을 때에 그 살이 여전하여져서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기적입니다. 여기서 깨달아야 될 것은 왕하 5장 14절 말씀에 보시면 엘리사의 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나아만 장군은 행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였을 때 문둥병이 낫고 물에서 나왔을 때 어린아이 살같이 깨끗해지면서 새롭게 거듭난 축복을 받으면서 하는 말이 온 천하에 이스라엘 외에는, 어디 외에는? 이스라엘 외에는 신이 없습니다 라고 바로 엘리사에게 예물을 드리지만 엘리사는 예물을 받지 않죠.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마지막 세상 끝에에 영적으로 이목구비가 형성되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고 볼 수 없고 말할 수 없는 영적 문둥병자와 같은 자들이 어디에서? 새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했을 때 마지막 일곱째 날에 영육이 홀연 변화의 축복이 있을 것을 미리 그림자로 보여줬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우침 받기를 원합니다. 나아만 장군은 물에서 나왔을 때 거듭났는데 그럼 우리는 어떻게 물과 성령으로 새롭게 거듭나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깨우침 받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자, 거룩하게 될 수 있는 것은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진리의 말씀으로 거룩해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라고 한 것은, 물로 씻는 것은 우리가 정결케 하고 새롭게 하는 것 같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도덕적 교훈이 아닌 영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영혼이 정화되고 바로 거룩해지는 과정을 말씀했다라는 것을 깨우침 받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물로 씻는 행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하게 되는 영적 거듭남을 상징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우침 받기를 바랍니다. 그럼 씻는다는 것은 무엇을 씻을까요? 어디에서 무엇을 씻는지 우리 스가랴서 13장 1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 족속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열릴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계시록 2장 16절에 다윗의 자손이라고 했습니다. 다윗의 자손인 예루살렘 거민에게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예루살렘은 스가랴 8장 3절에 하나님이 오시는 진리의 성읍을 말씀했으니 예루살렘 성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바로 잘못된 신앙관의 내면의 죄와 더러움을 씻고 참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거듭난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우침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실상의 샘물로 죄와 더러움을 씻을 수 없습니다. 죄와 더러움은 영적 더러움을 말씀했기 때문에 여러분 손버릇이 나고 손버릇이 아주 나빠요. 악하고 못된 짓만 하는 사람을 바로 못된 짓만 하는 사람이 바로 정직한 마음으로 바꾸어 먹은 사람에게 저 사람 손 씻었어, 새 사람 됐어 하는 것 같이 바로 우리가 깨닫지 못한 내면의 악을 제거하는 것을 씻는다라고 말씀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물은 실상의 에추토의 물을 말씀한 것이 아니라 신명기 32장 2절에 생명의 말씀을 상징했다라는 것을 깨우침 받기를 바랍니다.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물은 생명의 말씀을 상징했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변화되고 거룩한 말씀으로 죄를 씻어내니까 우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아이고, 이제 종으로 신앙하면 안 되겠구나. 죄에서 벗어난 자구나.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하면 안 되겠구나. 율법에서 벗어난 자구나.
죄와 불법을 다시 기억지 않는 새 언약을 받아야 되겠구나. 깨달은 자가 물에서 거듭난 자라는 것을 깨우침 받기를 원합니다. 실상의 물로 죄를 씻을 수는 없고 물은 생명의 말씀을 상징했기 때문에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에도 보시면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말씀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진리의 성읍 예루살렘에서 이러한 물을 발견하고 먹었을 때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진리의 성읍에서 이러한 물을 발견하고 너희도 이러한 물을 발견하고 아가서 4장 15절에 동산의 샘, 생수의 우물이 되라라고 말씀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 이 세상은 예수님의 영생의 말씀 물결이 이루는 것이 아니라 땅에 속한 물, 비진리의 물, 구원의 물이 아닌 음녀의 물, 바로 비진리의 물이 바로 이 세상을 가득 덮고 있기 때문에 바로 예루살렘에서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 이러한 샘물을 먹고 영적 기갈의 때에 예루살렘에서 목마름을 해소하는 바로 새롭게 거듭난 축복을 받을 것을 말씀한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우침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물에서 나왔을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하고 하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하늘이 열렸으니 하늘의 것을 볼 수 있고 본 것을 말할 수 있고 하늘의 길을 갈 수 있었기에 하늘에서 왔다 하신 분이 예수님의 공생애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물에서 올라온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을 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바로 뭐냐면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받는 것이라는 것을 깨우침 받기를 바랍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성령을 받는 것을 의미하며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다는 것을 깨우침 받기를 바랍니다. 말씀물에서 태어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깨우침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물에서 올라왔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영생의 샘물을 가지셨는데 세상 끝에도 영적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이 생수의 말씀물을 가지고 나올 것을 성경은 예언했습니다. 그 말씀 우리 요한복음 7장 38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그 뒤에 이어서 보시면 이는 따라하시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실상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내리지 못하죠. 비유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생수의 강은 성령을 의미하고, 그래서 믿음으로 성령을 받으면 성경의 근본을 깨닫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의 근본을 깨닫게 되는 바로 믿는 자의 받을 이 성령은 어떠한 성령인지 알아야 되겠죠. 우리 고린도전서 2장 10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이 성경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받아 기록한 것이기 때문에 성령의 감동을 입어야 하나님의 깊은 것을 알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보시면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신다. 하나님의 깊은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 최고의 근본을 깨닫는 것이 바로 통달이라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깊은 것이에요. 그래서 통달 성령은 다 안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에게 임하는 성령은 성경의 근본을 깨닫고 성경에 기록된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 승천, 재림의 비밀, 성경의 구원관을 다 알 수 있는 성령이 통달 성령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깨우침 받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성령을 받아야 되는데 바로 하나님의 모든 것을 깨달을 수 있는, 하나님의 섭리를 다 알 수 있는 바로 통달 성령, 가짜 성령 말고 진짜 성령 믿는 자에게 받을 이 성령은 어떠한 성령인지, 어떻게 우리가 받을 수 있는지 말씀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16장 12절입니다. 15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치 못하리라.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듣고 말할 수 있는 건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죠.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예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은 예수가 아닌 줄로 믿습니다. 그가 내 것을 가지고, 예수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리라 하였노라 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 그랬습니다. 진리가 물이라면 물 가운데로 인도할 것이고 진리가 산이라면 산 가운데로 인도할 것인데, 진리는 요한복음 17장 17절에 말씀이라고 했으니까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비행기를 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공항에 가야 되죠. 물을 기르려면 우물가에 가야 물을 기를 수 있는 것입니다. 진리의 성령을 받고 싶으면 진리의 성령이 역사하는 곳에 와야 진리의 말씀을 깨달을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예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예수 것을 증거한다고 했으니까 진리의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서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하나님의 본체 되신 예수를 알고 비로소 진리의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본체 되신 예수를 아는 거예요. 예수를 증거한다고 했으니까 예수 속에 있는 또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보니까 하나님의 율례와 규례의 섭리까지도 다 알고 성경에 기록된 구원관도 알고 심판도 어떻게 하는 것인지 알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 어떤 것인지도 알고 다 알 수 있는 성령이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이라는 것을 깨우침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예수를 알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두 명밖에 모르나 봐요. 영생하는 거예요. 이 영생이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산 소망을 갖고 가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4절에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냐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은 기업을 있게 하시나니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했다. 이 세상은 썩어지고 없어지고 쇠해지고 낡아지는 세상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시작을 해놓고 끝을 내놓으셨어요. 이 끝을 내놓는데 끝을 내지 않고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은 기업을 우리를 위해 하늘에 간직하고 그것을 기업을 있게 한다는 것은 대물림을 받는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어떤 것으로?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은 기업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소망을 갖고 가는 거예요. 아까 그랬죠? 마지막 일곱째 나탈 때 영육이 홀연 변화의 축복을 받는다는 것을 비유했다는 말씀을 나아만 장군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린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받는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이 성령을 통해서 말씀을 받는데 진리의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고 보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산소망을 갖고 가는 것이죠. 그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이 세상은 예수의 말씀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다 전파하고 증거하고 있잖아요. 예수를 믿고 있잖아요. 그런데 어떤 말씀이냐? 결론은 그 말씀을 한번 보시고 무엇으로 우리가 거듭을 난 건지 말씀을 통해서 마지막으로 우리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너희가 거듭난 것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의 말씀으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의 말씀으로 거듭났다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 8장 11절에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 아니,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로 거듭난 것인지 여러분들은 깨우침 받아야 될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살아있다라는 것은 뭡니까? 예를 들어서 가수가 악보도 볼지도 모르고 노래를 못한다면 그 사람은 살아있어도 가수로서 죽은 자입니다. 그렇죠? 권투 선수가 권투를 못하면 권투 선수로서의 사명이 죽은 것이에요. 여러분, 율법은 2000년 전에 죽었습니다. 율법으로 인도하는 이 말씀은 2000년 전에 죽었기 때문에 살아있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을 깨우침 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오심으로 율법은 폐지가 됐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한 이 영생의 말씀을 2000년 전에 가지고 오셨지만은 전달이 안 됐어요. 전달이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우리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성경에 그러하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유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바로 아버지 것은 아버지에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가 말하기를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겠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면 하나님과 예수의 말씀을 인도하는 그 말씀이 썩지 않고 쇠하지 않고 더럽지 않은 세상 이어받을 수 있는 살아있는 씨의 말씀이 진리의 성령에 인도하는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라는 것을 깨우침 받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것은 썩어질 말씀이 아니라 항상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거듭난 것인 줄로 믿습니다. 당회장 목사님께서 세계 복음화를 이루시고자 수고하시는 것은 한국 기독교뿐만 아니라 세계 기독교인들이 바로 영적으로 비진리의 물에 있고 죄인된 입장에서 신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구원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받을 수 있도록, 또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진리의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도록 성경에 기록된 구원관을 세계상에 펼치는데 여러분들은 합력하고 협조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새롭게 거듭난 축복을 살아있는 씨의 말씀은 진리의 성령의 인도를 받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영생의 나라에 들어가는 영육이 새로운 거듭난 축복을 누리는 주인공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